You are shock.
그래, 철가반 플러스를 내가 분명히 회차를 돌면서 여러 번 얻었단 말이야. 그래서 보스 잡으면 얻는 걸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2회차 이상이네.
앞에 기랑이 이상한 춤 추고 있어.
돌고 있었던 것뿐이야. 넌 그걸 춤이라고 부르니?
<laughs> 어떤 것은 의지가 담기면 춤이라고 부를 수 있지 않을까요?
의지가 담겨야만 춤일까?
<laughs> 아, 왜 12쇼?
<laughs>
<laughs>
10이라니 철학적인 고충이라고 해야 되나?
고찰 아니야? 뭐야?
어, 고찰?
12?
고찰. 어, 그래.
영어 틀릴 수도 있지. 왜 그것 가지고 꼽죠?
이게 사색가의 어쩔 수 없는 운명이야. Thank you. 아, 하벨! 도굴꾼 다음! 너 일로 와.
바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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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쪽이
너 일로 와, 임마.
아님, 박아나님, 박아나님, 나님, 박아나님, 박아나임.
바그야. 세라 바그 세라 바그 세라. 도굴꾼 도굴꾼 그쪽 도굴꾼 그쪽.
난리 났네? 완전 난전됐네.
와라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와 와 와.
천
어, 세라 어그로 나아님? 세라 어그로 나아님?
100만 원
야,
<laughs>
왔는데?
내가 바로 앞에 있잖아. 야, 내가 네 옆에서 활을 쏘잖아.
왔는데?
내가 이렇게 네 뒤통수에 이렇게 활을 쏘는데 왜 나를 안 보는데? 어? 이유가 뭔데?
이렇게 이렇게.
상원 해그감 펀치.
오씨, 무빙 보소. 세라, 세라 어그로, 세라 너 어그로 나님.
나한테 왜 나한테 하고 있냐?
야, 이제는, 야, 나 신경도 안 쓰고 칼 들고 가서 니한테 어딜 넣는데 이거 어떻게 된?
도굴꾼 뭐하냐? <laughs> 도굴꾼 뭐함?
안돼?
야, 와, 야, 난 방패도 안 들고 있는데.
야, 얘 지금 굳은 거 같은데?
에?
도굴꾼 굳은 거 같아.
도굴꾼이에요?
뭐 애써지라고 하러 왔어.
나 구경해야지.
돌겠네.
야, 야, 바그야, 너 좀 고생 좀 하고 있어봐. 나 도굴꾼 구경 좀 하게.
<laughs> 일로 와봐.
어디 있어요, 도굴꾼?
여기 여기 내 밑에.
아, 밑에 있어요?
어. 와, 쟤 진짜 저거를 맞고도 안 쓰러지네.
예, 예, 연속으로 두 대 딱딱 맞춰야 돼요.
개 어이없다. 1회차인데. 두 명 소환했다고요?
오, 근접전을 하자고? 하지 말자.
중이야 또 미치겠네.
<laughs>
<laughs>
어, 카운터 공격 안 돼? 그래, 이 게임에 카운터가 어딨어?
박아오르 나님, 박아오르 나님, 박아오르 나님, 박아오르 나님, 나님, 나님.
어, 나임.
야, 나 지금 너네 구경하고 있어.
그러네.
세라 어그로 나 아님.
어, 드디어 활 들었다. 드디어. 드디어 대공 들었다. 그래, 옆에서 거지 마줄래? 아, 미친, 또 나야.
<laughs>
아, 야, 세라야, 비켜봐. 바그 쏘기 싫어, 나. 오, 너 죽는?
예?
아, 미친.
아, 세라야!
미안, 내가 너무 오만했다.
세라야! 근데 쟤 저 어디? 아, 여기 있구나.
응. 아, 아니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어이없어.
아.